소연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유명한 의사의 아내다. 하지만 그녀는 오래전부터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었다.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누가 죽인다고 해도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요. 집에는 항상 먼지가 수북하고 요리하기도 싫으니 식구들에게는 걸핏하면 음식을 시켜주고 나도 이래서는 안 되는 줄 아는데 정말 손 하나 까딱하기가 싫어요. 사지가 땅바닥에 딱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아요. 남편도 이제 지쳤는지 집에도 잘 안 들어오네요. 애들도 자기 스스로 알아서 살고 있어요. 내가 왜 이럴까요? 차라리 남들처럼 연애라도 하면 얼굴에 생기라도 돌 텐데 하는 생각마저 한다니까요. 나는 산 사람이 아니라 죽은 사람이에요.
소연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지만 죽어가는 사람과 같다. 아무것도 하고 싶은 것이 없고 재미있는 것이 없다. 절망 속에 빠진 것이다. 절망은 여러 형태로 변형된다. 갑자기 찾아오는 공포증, 폐쇄된 공간에 대한 두려움, 소망이 없이 계속되는 일상의 무의미함, 심심함, 무기력함, 우울증, 중독증. 소연에게는 죄를 짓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절망과 무의미함이다. 그래서 침묵의 시간을 끔찍하게 싫어하고 죽어간다는 걸 알기에 살려고 하지만 방법을 모르고 아무 것에든지 열정을 일으키는 것이라면, 심심하지 않게 해주는 것이라면 거기에 몸을 맡긴다. 땅은 넓고 넓지만 자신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 철저히 버려진 느낌이다. 우리 주위에 이런 절망에 빠진 자들이 얼마나 많은가. 이것은 다만 기독교 신앙이 없는 자들만의 이야기는 아니다.
아름드리 나무의 뿌리가 잘려있다. 잎사귀가 아직 시들지 않았고 꽃도 달려있다. 하지만 이 나무는 죽어있다. 하루살이의 눈으로 볼 때는 나무가 살아있는 줄 알고 나무에 집을 짓겠지만 하루살이보다 더 오래 사는 사람들은 알고 있다. 나무에 달린 꽃이 곧 시들고 잎사귀도 마를 것이라는 것을. 나무가 살 수 있는 길은 한 가지밖에 없다. 건강한 새 뿌리에 접붙임을 다시 받는 것이다. 그것은 잘린 나무 스스로가 할 수 없는 일이다. 나무보다 훨씬 더 능력이 있는 존재가 이 일을 대신해 주어야 한다. 그림의 나무는 죄를 지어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온 사람이다. 그러나 아직 숨을 쉬고 살아있으니 자신이 어떤 형편인지 알지 못한다. 하지만 그의 육신의 생명이 사라지는 것은 정해진 것이다. 뿌리에서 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니 결국 죽어갈 것이다.
새 마음이 되는 것은 주님의 약속이며 명령이다. 그림과 성경으로 풀어가는 마음의 치유. 천구백구십이 년 한국 교계 최초로 시작되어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육만여 명이 참석한 치유 역사의 현장, 성서적 내적 치유 세미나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